안녕. 어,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냐? 얼굴 너무 부었는데? 이천이십사 년 고생했어. 아, 나도 인사하러 오고 싶어서 자기 전에 인사하러 왔어. 그니까 아, 벌써 두 시지. 음, 너무 늦게 왔지. 하지만 아, 지금 방금 끝났어. 끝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야. 고생했어. 이천이십사 년도 잘 부탁해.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들이 있었는데 뭔가 다 이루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그만큼 노력했고 이룬 것들도 있고 해서 엄청 음, 나한테는 소중한 한 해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, 사실 에이티니 분들이 에이티니 우리 민티스가 있어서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. 이건 진심이야. 진짜로. 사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이제 작성할 건데 다 이루지 않아도 어, 그거를 노력해서 노력한 만큼 어, 성과가 날 수 있게 노력할 거지만 그러지 않아도 그 노력에 대한 대가가 꼭 있을 거니까 다 한번 열심히 해볼게. 그렇다고 해서 막 철들었단 건 아니고 그랬던 거지. 일단 음, 나한테 이천이십삼 년, 이천이십삼 년이 나한테 스타트였기 때문에 에이티니한테 얘기했잖아. 딱 마음을 잡은 나의 시기였으니까 이천이십사 년 내가 이천이십사 년 이루고 싶은 거? 음, 막 나도 목표를 다 얘기해주고 싶은데 한번 나도 이- 지금 머릿속에서는 아직 정리가 안 돼서 한번 목표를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내가 같이 가, 가져보자. 좋네.
좋다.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가 보자. 고마웠어. 이천이십사 년, 아, 이천이십삼 년 나랑 함께 해줘서 많이 사랑한다. 우리 민키스. 고생했어 정말로. 잘 자고. Good night. 빨리 자, 두시다. Good night이야.